저는 사십 년 동안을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역 상권, 소상공인 특별법을 만들면서 실무자로서 참여를 했습니다. 사업 설명을 잘 들었습니다. 참 대단한 일을 하신다. 실질적으로 우리 상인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정책이 바로 이겁니다. 중앙정부는 아직 여기까지가 안 되는 거죠. 중앙정부나 광역시, 지자체 단체에서 지원하는 사업에 지원이 되지 않는 사각지대에 있는 사업을 직접 지원을 해주는, 제가 오늘 굉장히 감명 있게 봤고요. 특히 와서 처음 봤어요. 우리 대표님이 실질적으로 마케팅을 하는지, 제가 사업계 썼는 사업인데 제가 그것도 오늘 감동을 받았고요.
우리 소상공인발전위원회가 기업들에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 조금이라도 진실성을 갖고 접근하셔서 좋은 경영 활동에 도움이 됐으면은 바람은 누구나가 다 부인 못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태까지도 이제 많은 실적을 내주셨지만 남동 산단에도 많은 실적을 내주셔서 오늘 업무 협약식을 참 잘했구나 하는 그러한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